제가 질문 하나. 네? 그 뭐왕? <laughs> 네 취향, 내 취향 다. 점장님! 아, 오늘 첫 출근이다. 진짜 잘해봐야지. 반갑습니다. 올리브영입니다. 찾으시는 상품 있으시면 말씀해주세요.
아, 저 핸드크림 사려고 왔는데요.
아, 네, 손님. 향기로운 핸드크림을 찾고 계신가요?
네네. 그리고 거기에 발향이 오래 지속되는.
아, 네. 그러니까 향기로우면서 뭔가 이렇게 발향도 계속 지속이 되고 뭐 산뜻한 그런 거를 이제 일단 고객님, 제가 질문 하나 드려도 되겠습니까?
갑자기 질문이요?
혹시 나른한 주말 아침에 활짝 열린 창문 사이로 바람이 살랑이고 따뜻한 햇살이 내리쬐는 그런 날에 뽀송한 기분을 한껏 만끽하는 그런 분위기 혹시 좋아하십니까?
좋아하죠. 근데 왜요?
그렇다면 고객님 굉장히 기뻐할 것 같습니다. 손 좀 잠깐 내어주시겠습니까?
뭐야? 흡수도 빠르고 미끌거리지도 않고 향기도 좋네요?
네. 퍼퓸 핸드크림으로 되게 유명한 duft&doft에서 이번에 새롭게 출시된 신상 핸드크림이거든요. 향기명도 되게 로맨틱해요. 그 블랑 이런.
근데 퍼퓸 핸드크림이면 어떤 향기가 난다는 거예요?
아, duft&doft에서 나온 그 신상 핸드크림이 되게 고급스러운 niche 그 향기를 담았다고 해요. <laughs> 네.
Niche. Niche 향이 뭐예요?
아, 그러니까 niche를 모르시는구나. 네, 그러니까 제가 좀 설명을 드려볼게요. 이게 niche라는 게 조금 좀 뭐 사람들한테 큰 호응을 얻고 있는, 네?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에요. 뭐 트렌드 따라가는 뭐 그런 느낌인데 네 취향, 내 취향 다 저격, 네, 이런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niche 뭐 이런 느낌 포함.
그러니까 네 취향 저격, 그래서 niche라는 거예요, 지금?
근데 제가 사실 <laughs> 아, 진짜 죄송해요. 제가 오늘 알바를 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저도 잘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데. 아까 점장님!
저기, 저기요! 뭐야.
아, 저기 이거 계산 좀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duft&doft niche 퍼퓸 핸드크림. 올리브영에서 만나보세요.